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9월 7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을 맞아 정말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화형주금화 영춘화입니다. 고전 명품이긴 하지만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 아주 희소성이 높은 그런 주금화입니다. A급 화형주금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지금은 귀한 품종이 되어버린 품종입니다. 2번 단엽성의 맑은 서입니다. 정말 엽성 까랑까랑하고 배골도 깊고 발색만 잘 시킨다면 정말 이쁜 맑은 서입니다. 3번 녹호 3번입니다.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잎장마다 호무늬가 너무나 잘 걸려있는 개체입니다. 황호로 이렇게 발전돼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종자가 너무나 좋습니다. 4번 극황서반입니다. 이 극황식으로 초광엽으로 발전하는 품종입니다. 잎폭이 더 넓으실 것 같습니다. 이 개체는. 5번 입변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산반이 소멸 없이 그대로 전입장에 5촉에도 다 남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6번 녹호입니다. 정말 오리지널 금계열의 녹호 계열입니다. 이렇게 연두색 바탕에 긁은 듯이 녹색을 척척 그어놓은 오리지널 녹호입니다. 아주 이렇게 화려합니다. 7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발색이 정말 극황색으로 잘 발현된 개체입니다. 전진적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발색된 그런 개체입니다. 1번 영춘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나 좋습니다. 안쪽에 조금 무른 뿌리는 이렇게 그대로 두었습니다. 이런 거 개체들은 소독보다는 그대로 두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2번 단엽성 맑은 서 뿌리입니다. 자마도 하나 붙었습니다. 뿌리는 너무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3번 녹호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굵고 튼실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4번 극황서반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꽃대도 이래 한번 달렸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합니다. 5번 입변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 가닥수도 많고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6번 녹호 뿌리입니다. 조금 이렇게 잘린 부분이 있지만은 뿌리는 뭐 아주 굵고 튼실하고 건강하고 좋습니다. 꽃대 한번 달렸습니다. 여기서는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아주 굵고 튼실합니다. 배양 상태가 조금 그래서 그렇지. 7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전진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1번 화형주금화 영춘화입니다. 산지는 전남 함평입니다. 태극선을 명명하신 송기련 회장님이 명명한 주금화로 빼어난 화형과 색감이 단연 으뜸인 주금화입니다. 고전 명품이긴 하지만 몇 개 채 없는 아주 희소성이 높은 주금화입니다. 이래 많이 돌아다니지 않는 그런 귀한 품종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5촉의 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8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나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2번 단엽성의 맑은 서입니다. 정말 엽성이 그냥 단엽입니다. 너무나 까랑까랑합니다. 단엽성 성질을 가진 아주 맑은 서입니다. 좀 더 밝게 배양만 이렇게 자란다면 더 이뻐질 것 같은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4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이렇게 작도 너무나 이쁩니다. 이렇게 엽성은 뭐 말할 것 없이 그냥 단엽성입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난초 이쁩니다. 이렇게 3번 화려한 녹호 산반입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호에 황호로 이렇게 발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종자성도 좋고 촉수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촉수는 총 5촉입니다. 잎 길이는 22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아주 화려하게 잘 발전된 그런 개체입니다. 난실 분위기를 확 띄워줄 수 있는 그런 종자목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극황 서반사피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완전히 극황색으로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발전된 그런 품종입니다. 잎 또한 이렇게 초광엽으로 계속 발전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잎폭이 거의 0.9에서 1cm를 넘어가는 광엽으로 발전하면서 무늬 또한 정말 극황으로 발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성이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촉수는 총 4촉의 꽃대 1경입니다. 꽃대도 중간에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잎 길이는 18cm에 잎폭은 0.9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나름 아주 좋습니다. 조금만 이쁘게 모양만 잡는다면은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이런 무명 개체들이 더 오히려 인기가 있는 품종들입니다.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니까는 나름의 이래 무명품들을 찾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십니다. 가격은 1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입변 산반입니다. 모초기 이래 소멸 없이 산반무늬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한 정말 입변입니다. 이렇게 전잎장 산반무늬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걸려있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5촉입니다. 잎 길이는 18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나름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무엇보다도 산반 무늬가 모촉도 소멸 없이 아주 화려하게 전잎장이 다 잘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6번 오리지널 금계열 녹호입니다. 정말 이렇게 금계열로 발전된 그런 녹호 계열입니다. 연두색 바탕에 긁은 듯이 녹색이 착착착 꺼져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난초 아주 화려합니다. 전진촉으로 아주 화려하게 발전돼서 빵 터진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5촉의 꽃대 1경입니다. 잎 길이는 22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아주 화려하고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렇게 녹이 다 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이런 황금색입니다. 황금색에 가깝게 이렇게 발전돼서 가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 7번 호피반입니다. 요 개체도 전진촉으로 아주 화려하게 발전돼서 올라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무늬 발색이 너무나 이쁘고 좋습니다. 실제로 봐도 이렇게 색감이 너무나 진짜 극황색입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전진촉으로 뿌리 상태도 좋고 호피반 무늬 발색 또한 너무나 좋습니다. 모촉에 이렇게 약간 데미지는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전진촉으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좋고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